케이비에스 이티비 주말 드라마 야망의 세월 출연진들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근황. 박형섭 역 당시 사십 세, 유인촌 현재 칠십 세. 이명박 전 대통령을 모티브로 한 박형섭을 실감나게 연기하였습니다. 이 인연으로 훗날 이명박 정부 시절 문화부 장관과 특별보좌관 역임하였습니다. 현재 청담동 소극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한지혜 역 당시 이십팔 세, 황신혜 현재 오십팔 세. 컴퓨터 미인이라 불렸던 팔십 년대를 대표하는 미녀 배우입니다. 이 드라마로 백상 인기상을 수상하였습니다. 딸 이진희는 모델 겸 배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최근 드라마 오삼강빌라, 예능 우다사 시즌쓰리 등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안씨역 당시 오십 세, 강부자 현재 팔십 세. 연극배우 출신 케이비에스 이 기 탤런트입니다. 오랜 기간 농심라면 전속 모델로 활동하였습니다. 팔십 년대 가장 인기 있는 탤런트로 가장 출연료를 많이 받던 배우입니다. 연극 친정엄마와 이박 삼일 출연 중입니다. 젤소미나 오윤희 역 당시 삼십일 세, 이휘향 현재 육십일 세. 천구백팔십일 년 미스 엠비씨 이 위 후 탤런트로 데뷔하였습니다. 극중 파격적인 복장으로 화제가 되었습니다. 같은 학교 후배인 최양락의 데뷔를 도왔습니다. 여전히 현역으로 작품 활동 중입니다. 최두익 역 당시 오십일 세, 박근형 현재 팔십일 세. 천구백육십삼 년 케이비에스 삼 기 탤런트로 데뷔하였습니다. 칠십 년대 멜로드라마 간판 배우입니다. 현재는 회장님 전문 배우이며 올 일월 예능 방구석 일 열에 출연하였습니다. 내년 드라마 언더커버 출연 예정입니다. 최신희 역 당시 이십일 세, 이연수 현재 오십일 세. 엠비씨 어린이 합창단 출신이며 천구백구십삼 년 은퇴 후 이천오 년 국내에 복귀하였습니다. 아직 미혼이며 극중 결혼했던 정유석과 예능 불타는 청춘에 출연하였습니다. 최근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장 회장 역 당시 오십일 세, 이영후 현재 팔십일 세. 현대그룹 정주영 회장을 본뜬 장 회장 역을 실감나게 연기하였습니다. 이천십육 년 딸이 있는 시카고로 이민 갔습니다.
백경, 홍성준 역 당시 삼십오 세, 임성민 향년 사십 세. 건대체육과 중퇴 후 천구백칠십칠 년 티비씨 십팔 기 탤런트로 데뷔하였습니다. 팔십 년대 에로영화 간판스타이며 간경화로 투병 중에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 별세하였습니다. 아재티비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